첫 번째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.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 느낄 수 있는 박물관으로 지하 고문실과 벽면을 가득 채운 수감자들의 기록을 보면 우리나라의 독립이 많은 분들의 희생으로 이루어졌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삼일절 맞아 여러 행사도 하고 있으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옆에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입니다. 임시정부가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볼 수 있는 박물관이며 현재 한국광복군과 관련된 특별전이 진행 중입니다. 삼일절 맞아 포토존 등 여러 행사를 하고 있으며 삼일절 기념품도 증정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입니다. 위안부와 강제동원 노동자와 관련된 여러 유물과 기록들을 볼 수 있는 박물관이며 삼일절 맞아 태극기 만들기, 오엑스 퀴즈 등 행사도 하고 있으니 방문하여 우리나라의 독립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전국에 천이백십육 개의 박물관, 미술관이 궁금하시다면 박물관 순례자 뮤지엄 필그림을 구독해주세요.